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주님의 기쁨이 되는 공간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은혜위에 은혜를 사모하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기도합니다. 거룩하시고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주님께서 우리를 제비 뽑아주셔서 아버지 예정하셔서 예수님의 그리스도로 하나님의 아들로 만왕의 왕으로 만유의 주로 하나님으로 구세주로 믿고 죄사함 받아 영생을 허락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저희들이 이제 하나님 은혜를 사모하며 말씀으로 성령으로 충만해서 십계명을 지키고 주님의 최후 명령인 전도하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능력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자녀들이 예수 믿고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시고 주님의 기쁨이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날마다 구원의 감사함과 기쁨과 소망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바다보다 깊다. 너 곧 주를 끌려 깊은 데로 저 한가운데 가보라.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껏 쳐가라. 왜 너 인생은 언제나 거기서 저 큰 바다 물결 보고 그 밑 모르는 깊은 바다 속을 한번 메아려 한구나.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많은 사람이 얕은 물가에서 저 큰 바다 가려다가 찰싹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마음 약하여 못 가네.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자 곧 가거라 이제 곧 가거라 저 큰 은혜 바다 향해. 자 곧 내 너를 저 깊은 데로 가라 망망한 바다로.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주님의 기쁨이 되는 공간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은혜위에 은혜를 사모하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기도합니다. 거룩하시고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주님께서 우리를 제비 뽑아주셔서 아버지 예정하셔서 예수님의 그리스도로 하나님의 아들로 만왕의 왕으로 만유의 주로 하나님으로 구세주로 믿고 죄사함 받아 영생을 허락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저희들이 이제 하나님 은혜를 사모하며 말씀으로 성령으로 충만해서 십계명을 지키고 주님의 최후 명령인 전도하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능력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자녀들이 예수 믿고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시고 주님의 기쁨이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날마다 구원의 감사함과 기쁨과 소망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바다보다 깊다. 너 곧 닻을 끌려 깊은 데로 저 한가운데 가보라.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왜 너 인생은 언제나 거기서 저 큰 바다 물결 보고 그 밑 모르는 깊은 바다 속을 한번 메아려 하는구나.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많은 사람이 얕은 물가에서 저 큰 바다 가려다가 찰싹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마음 약하여 못 가네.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자 곧 가거라 이제 곧 가거라 저 큰 은혜 바다 향해. 자 곧 내 노를 저 깊은 데로 가라 망망한 바다로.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